안녕하세요. 좋은 땅 좋은 집 땅집부동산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천 시내와 아주 가까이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2차선 도로와 시멘트 포장도로 접해 있고 활용도 높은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여기는 충북 제천시 송악면 포전리입니다. 우리 토지에서 제천 방향으로 5분만 가면 명지병원과 장락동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시내까지는 10분 이내 거리로 시내와 접근성 좋은 위치고요. 앞쪽으로 가면 송악 면소재지가 나오고 단양 영월 충주 38번 국도로 이어지는 송악 IC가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주천 영월 방향으로 신림 IC까지 28분, 제천 IC까지는 16분 거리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입지를 자랑합니다. 우리 토지는 한적한 2차선 도로와 시멘트 포장도로 접해 있습니다. 평지로 돼 있고 면적 686평, 지목은 전으로 돼 있습니다. 계획관리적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고 건폐율 40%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 방향은 도로 쪽이 동남향이고 면적은 686평으로 귀농귀촌 하실 분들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농막 설치하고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면서 농민 혜택을 누릴 수도 있고 추후에 건축을 하더라도 활용도가 좋은 적당한 평수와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토지는 귀농귀촌이나 주말농장, 작은 공장, 창고, 작업장, 야적장 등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토지는 2차선 도로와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고요. 제천 시내뿐만 아니라 주천 영월 방면의 2차선 도로에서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돼 있어 건폐율 40%로 매우 높아서 다양한 건축 용도로 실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토지 도로를 보면 우측 시멘트 포장도로에 우리 땅 일부 포함되어 있고요. 앞쪽 2차선 도로에도 접해 있습니다. 현재 시멘트 도로만으로는 대형 차량 진입을 불편할 수 있는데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여기가 양쪽 국유지 도로로 돼 있어서 건축을 하실 분들은 건축허가 받을 때 점용허가 받아서 넓게 사용하셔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구거와 풀이 우거진 이 도로 전면 길이가 45m니까요. 허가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농막, 주말농장, 작은 창고, 공장, 야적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천시 송악면 포전리 접근성 좋은 다용도 토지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우수한 접근성과 다양한 활용 가능성을 지닌 토지는 매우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제천 시내 근처에서 저렴하면서도 가치 있는 토지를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답사하실 분들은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의 잠재력을 놓치지 마시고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